궁금라들, 다이어트 하는데 식단하는 거 진짜 힘들지? 특히 근성장하는데 하루에 단백질 얼마나 먹어야 되는지 알아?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오 그램이야. 만약 몸무게가 육십 킬로그램다? 그럼 단백질은 구십 그램을 먹으라는 거지. 뭐? 닭가슴살 구십 그램 먹으면 되는 거 아니냐고? 아니야. 닭가슴살 안에 들어있는 단백질을 기준으로 계산해야 돼. 그만큼 하루 단백질량을 충분히 챙기는 게 정말 어렵잖아. 그래서 식단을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일부러 단백질 쉐이크도 챙겨 먹더라고. 나도 마찬가지. 음. 근데 솔직히 맛없어서 당황한 적 많지. 그렇다면 주목! 내가 지금까지 먹어본 단백질 쉐이크 중에서 가장 맛있는 쉐이크를 추천할게. 짠! 이게 바로 델리스푼의 잇더핏이야. 이게 델리스푼에서 나온 단백질 쉐이크거든? 하, 여기 진짜 맛에 진심이더라. 장난 아니야. 단백질 쉐이크가 맞나 싶어. 존맛탱 제이엠티. 게다가 이미 인스타랑 유튜브에서 엄청 유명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왜 유명한지 궁금해서 좀 알아봤거든? 유명해질만 하더라고. 이게 맛도 있지만 먹기도 정말 간편하더라고. 그거 알지? 운동 가서 마시거나 회사에서 먹을 때 막 텀블러 챙기고 뭐 단백질 쉐이크 따로 챙기고 집에 오면 설거지까지 해야 돼서 번거롭잖아. 근데 이거는 그런 불편함이 없어. 여기 패키지 안에 파우치 형태 단백질 쉐이크가 일곱 개 들어있거든? 그래서 하루에 하나씩 먹으면 일주일 동안 먹을 수가 있어. 이 패키지 하나가 일주일 플랜이야. 그리고 보이는 것처럼 파우치 형태라서 이 안에 우유나 두유, 아몬드 브리즈 같은 거 넣고 섞어서 바로 마시면 되니까 엄청 편해. 맛도 있지, 간편하지, 진짜 마음에 들어. <laughs> 그래서 유명템이 된 건가 봐. 그나저나 얼마나 맛있길래 이러는 건지 궁금하지? 이건 더블 초코 맛이야. 초코 땡 초코우유 알지? 그 진한 초코우유 맛이다. 아니, 단백질 쉐이크에서 이런 맛이 난다고? 좀 놀랬어. <laughs> 아니, 인공적이고 저렴한 느낌 그런 초코 맛이 아니라 깊고 고급진, 리얼 찐, 찐 초코 맛이야. 그 단백질 특유의 그 맛 있잖아. 그 맛이 안 나. 느글거림도 없고. 어. 심지어 초코 쿠키 크런치가 안에 있거든? 그래서 바삭바삭 씹히는 식감이 너무 좋아. 그야말로 속세의 맛을 즐길 수 있다는 거지. 음. 이건 고구마 맛이야. 우유랑 타 먹으면은 군고구마 향이 싹 돌아. 고구마 라떼 있지? 고구마 라떼. 그 맛. 하, 그 진한 고구마 라떼 맛있는 느낌? 음. 고구마 라떼 좋아하는 사람들은 꼭 먹어봐. 게다가 달달하면서 묵직해서 그런가? 포만감이 좀 오래 가는 느낌이야. 음. 추천해. 완전 추천. 음.
이건 미숫가루 맛. 후기 보니까 엄마가 타준 미숫가루 맛이라고 하던데 <laughs> 진짜 고소한 미숫가루에 달달한 쿠키 크럼블이 더해져서 바삭바삭 씹히는 게 고소하면서 달달해서 맛있어. 음. 게다가 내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맛은 물론이고 하, 내가 영양 성분표를 봤는데 하, 당류가 정말 낮아. 너무 감동받았어. 보통 이런 패키지로 나오는 게 당류가 정말 높거든. 근데 당류가 너무 낮고 단백질 함량도 정말 높아. 그래서 정말 칭찬하고 정말 또 추천해. 그러니까 맛있고 영양 성분이 좋은 단백질 쉐이크를 찾는다면 나는 잇더핏 쉐이크를 정말 강력 추천해. 맛있어서 질리지 않고 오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운동 후에 단백질을 보충하기 위해 마시는 것도 좋지만 바쁠 때 식사 대용으로 먹거나 간식, 야식 대신에 먹기도 정말 좋을 것 같아. 궁금하들 식단에도 템빨이 필요하잖아. 이왕이면 맛있게 먹어야 좋지 않을까? 델리스푼의 잇더핏으로 속세의 맛 그대로 느끼면서 여름 준비 제대로 해보길 바라!